놈이었어요. 여기 수도량.
저 약간 이런 센 누나 스타일 좋아해요. 우와. 선글라스 참 이쁘시다. 꽃이다 누나. 킹스맨이라고?
미안 기습이다.
뭐야? 아니 샷건이셔? 오! 야, 그 우산 날아가 임마. 아니 진짜 날아다니시는데? 우와! 시원한데요? 나도 선글라스.
이제 못 당하겠지?
아, 이 누나 너무 맘에 드는데 나? <laughs> 에? 직원! 뭐야? 아 잠깐만, 직원
사리사욕에 정신 못 차리는 분들을.
잘 봤습니다. 아니 문신까지 있으셔? 나 문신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알고. 아우 좋아라. 아니 복장이 되게 과감해요. 아무무셔? 와. 나나나나나나나나.
습도 계산 완료.
아니 총이네 게다가. 어? 발목절단기. What? 복장이 터질 것 같은 게 이 누나의 매력이잖아요. 우와! 아름다워.
사냥 완료.
이제 원신을 한번 해볼까? 필튜브. 저 레벨 개 높아요 님들아. 무려 모험 레벨이 10이라는 사실. 기가 막히죠. 잉 으차 나선원! 상자다. 헤헤. 봐봐, 워프 타고 다녔으면 이런 거 못 먹는다니까.
이 세계도 나한테 응답하는 걸까?
왕따, 난 정말 왕.
뭐 하는 거야? 비둘기들이 전부 날아가 버렸잖아. 괜찮아, 다시 돌아올 거야. 그렇긴 하지만 만약 어느 날 갑자기 돌아오지 않는다면 어쩔 거야? 우리 아빠처럼. 아, 야, 탈룰라래 이씨. 탈룰라를 하네 저 녀석. 안녕 세이지.
얼음벽 치고 있어. 이름이 로즈마리의 파슬리라고? 혹시 너도 세이지잖아. 너희 가족은 향신료구나. 어떻게 사람 이름이 파스타 재료? 아니 엠버야 씨 어딨니?
지난번에 준 바람의 날개는 잘 쓰고 있어?
잘 쓰고 있어.
아직 비행허가증 없지?
어? 아니 비행허가증이 있어야 된다고? 나 그럼 여태까지 무면허 운전한 거야?
너네가 온종일 성안을 날아다녀서 다른 사람 눈에 띄었으니까 그렇지.
야 그럼 너는 임마 면허도 없는 사람한테 차를 선물해준 거야? 아니, 선물해 주기 전에 면허증 시험을 먼저 봤어야지 임마. 너 때문에 범죄자 될 뻔했네. 개방 완료래. 토끼해장. 어디임? 820m. 걸어가죠? 잠깐만! 날개 쓰면 안 되잖아. 날개 쓰면 무면허 운전 아님? 그럼 날개를 쓰지 않고? 아 잠깐만! 아 발목! 아씨. 앤서니? 너 거기 안에서 뭐해 너? 너 샤워하니? 오늘 수입은 나쁘지 않네. 뭐 하는 거야 너? 야 너 설마 여기다 동전 던지는 거 주워가니? 맞네. 동전. 내 여동생 안나. 낮에 너도 만난 적 있을 거야. 본 적 없는데? 신이 정말 보고 계신다면 분명 날 용서해 주시겠지. 밤에 투잡을 뛰어 임마. 그거 절도야. 야 진짜 이쁘다. 마음이 편안해진다. 갓윈. 안녕하세요. 난 야외 순찰이 임무를 수행 중이야. 근데 여기 뭐 숨겼는데요? 내가 봤는데요? 가딘씨 여기서 뭐 송이버섯? 송이버섯을 숨겼다고? 이 비싼 자연산 송이를? 이 자식 보게? 아, 시험장 어디야? 뭐야 얘. 어? 한 길로만 세자. 두 길로 세지 말고. 감사합니다.
이 세계도 나한테 응답하는 걸까?
뭐야? 뭐임? 방금 뭐 튀어나오지 않았어? 이거 뭐야? 어 깜짝아! 씨.
정찰기사 목표 발견!
아! 무면허 운전 해버렸다. 저기 누가 서 계시는데? 누구시지? 안녕. 역사학자. 아, 얘 말 걸면 TMI 오지게 남발할 것 같은데? 안녕 여행자. <laughs> 바네사의 전설에 대해 들어볼래? 어떻게 말을 걸자마자 정확히 어? 아니 여기 slipstream 있는데? 뭐야? 아 잠깐만, 엠버로 하자. 엠버는 면허 있으니까. 엠버는 면허 있으니까 그지? 안에 적힌 규정은 도저히 모르겠어.
음? 이 시큰둥한 말투.
아니 규정이 없었다니까 엠버야?
비행...
나는 이 비행 가이드에 적힌 이야기가 꽤 재밌다고 생각하는데.
맞아.
재밌는 이야기? 아, 부록의 사례를 말하는 거지?
뭔 개소리. 엠버야 너 혹시 잘못 준 거니?
에, 오라?
야
어디 봐봐. 어? 아, 이건 내가 어렸을 때 제일 좋아했던 우화책이잖아.
일 똑바로 안 하냐? 엠버야 뒤질래?
얼른 시험을 시작하자고.
아니 야, 책을 못 봤는데 그 시험을 어떻게 봐? 야.
긴장하지 마. 평소 실력만 발휘하면 되니까.
아, 필기는 없으셔? 실기만 있으셔? 아.
내가 표시한.
나 도착했어 엠버야.
좋아. 과연 폭풍 속에서도 균형을 잡던 너답군.
나답지?
순조롭게 통과했어. 다음 테스트는 몬드성에서.
몬드성으로 간다고? 다시 가자고?
좋아, 엠버가 기다리지 않게 우리도 빨리 몬드성으로 돌아가자.
다시 가라고? 아, 이번에는 테를 타볼까나? <laughs> 내가 패배했다 이 녀석아. 이번엔 탈게. 그래 그래. 이번까지 걸어가는 건 좀 그렇지? 오토. 자동씨 안녕하시고.
여기야, 여기!
왔어요 엠버씨.
다 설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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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거기 비행자! 당장 내려와 기사단의 검문을 받으세요!
아, 자동씨! 아, 왜요? 아, 나 시험 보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전 허가증을 보여주시죠.
또 토끼 백작한테 먹혔어요.
무허가 불법 비행이군. 당신을 연행하겠습니다.
아, 지금 도로주행 중이잖아.
모든 말을 기억했군요.
아이, 도로주행 중이라니까요.
써서 도망쳤다더군요. 그래서 방금 저 수험생분을 못했습니다.
개조씨 족치러 가자.
바람원소의 흔적이 있어.
바람 원소의 흔적.
그럼 원소 시야를 사용해서 주위를 잘 둘러봐.
원소 시야가 뭐예요? 마우스 위를 길게 누르라고? 아,
어? 이게 뭐지?
부러진 나뭇가지 같아.
바람의 날개에 뼈대일지도 몰라.
바람의 날개 뼈대라고?
원소의 흔적은.
역시 전철 리사야.
야, 그럼 얘 날다가 격추당한 거 아니야?
이 흔적은 괴조걸.
<laughs> 괴조씨? 뭐야? 안녕하세요. 뭐야 너네? 어어어! 야야야야! 아니, 리사 누나의 힘까지 쓰게 만들다니.
저!
전기 맛 좀 볼래?
머리!
추추족들 말고도 이상하게 생긴 사람들이 있어.
와, 시원하다 그냥.
왜 여기에 남은 거지?
기다려.
확실히 이런 잡병들론 우릴 막을 수 없을 텐데.
근데 이거 절도 아니에요? 이거 가져가도 괜찮은 거 맞는 거야? 절도 같은데?
게다가 문물을 찾지도 못했으니 란 말이지.
근데 뭐
뭐 됐어.
맛있으니까 가져가겠습니다.
일단 원소의 흔적을 따라 계속 전진하자, 여행자.
가자. 예? 어? 오! 자, 선물이요. 공군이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여기 맞아요? 아니 뭐야? 에? 아, 뭐야? 호도독 호도독 호도독. 호도독.
어?
저 왜 돌이 파래? 딱 봐도 부서지겠는디? 너 부서질 거지 이 녀석아. 으차! 그렇지. 부서져야지 반드시. 으차! 떨구고 떨구고 아 떨고. 봐봐.
예?
아니 근데 이거 자동 에이밍이 되게 구린데요? 이거 닿냐 위에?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오, 닿는다. 잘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조심히 가라. 으차! 으차! 죽어 이년. 그런데 이분 1번에 왜 미출시 캐릭터 쓰나요? 우필규입니다. 나만의 하렘이에요. 네, 탯줄 구멍 볼래?
엠버, 맞은편을 봐.
맞은편을 봐. 어, 괴조다.
꼬맹이잖아.
괴 좆같이 라고 하면 안 되려나? 하하하. 아,
어차피 넌 여기에 오지도 못하니까.
도발하는데?
이 절벽은 확실히 높고 멀어.
화살은 장식이냐 새끼야? 야 엠버야, 제가 너 긁는다 야. 쫄? 어, 떨어진다.
엠버, 떨어진다, 떨어졌어,
뭐야.
날아올랐어. 엠버가
살살 긁더니 이 녀석아. 어? 꼬리 좋아 괴조 녀석.
이곳에 윈드필드가 있다는 걸 알고 뛰어내린 거냐?
바람은 용기 있는 사람을 돌보는 법이지.
와, 얘 몰랐나 본데 엠버?
얌전히 거기서 기다리라고.
진짜 큰 결심 할 뻔했네? 미친 녀석. 맘에 드는구만 성격.
전기 맛 좀 볼래?
시원시원하네.
<laughs>
대가리 씨.
후!
찌릿찌릿하지?
저!
찌릿찌릿하지?
좋아.
아, 따가운데?
자!
괴조야. 아니, 쇠뇌는 좀. 무빙!
저! 허! 허! 저!
잘 보라. 의자의 복수.
잡았다 이 녀석.
궤도를 잡았어! 공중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윈드필드가 있었어.
아 그래?
107%의 기술, 3%의 직감, 그리고 90%의 용기가 필요해.
그게 무슨 <laughs> 책임감 없는 소리니 엠버야. 어? 7%의 기술이라니.
그래서 시험을 15번이나 다시 봤지.
야, 그 면허 정지를 15번 당할 정도면은 국가 차원에서라도 재발급을 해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완전 제정신이 아닌데?
하지만
어 그래 그래 고생했다 야. 고생띠. 응. 아싸 도전 성공.
벌써 갔네.
아니 근데 15번이나 면허 취소당한 거면은 발급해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텔 타겠습니다. 면허를 받아야 이제 날개를 필 수 있기 때문에. 리사 누나 참 이쁘다. 아니 왜 이렇게 높아? 아니 몬드 사람들은 허벅지 근육이 튼튼하겠는데? 성당에 가려면 이 무수히 많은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건강하시겠네 다들. 마라탕 좋아하세요?
축하해. 이게 바로 비행 허가증이야.
오케이!
다음 몬드성 비행대회 때 신청 넣어둘게.
네가 뭔데?
내가 너무 빠르니까 아무도 못 따라오고 항상 혼자 날아다녀서 지루했거든.
여기서 긁어야 돼요. 뭐 다음 우승은 내 차지네.
어?
대담한 발언인데 <laughs> 아직 비행대회의 무서움을 모르는군.
어? 살짝 긁혔구나 이 녀석.
그럼 나한테 화려하게 패배할 때까지 합법적이고 자유로운 비행을 즐기라고.
<laughs> 긁혔다! 엠버 긁혔다! 아싸, 이제 합법이다. 미션 성공.